네, 안녕하세요. 숲마실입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집중호우가 발생되고 있는데요. 특히 그 산림 부분에 많은 산사태가 발생되어서 어, 많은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인명도 발생되고 있고요. 어, 농민들께서는 지금 많은 또 침수 피해도 있네요. 앞으로도 그 비가 더 온다니까 또 미리미리 더 준비를 하셔서 피해를 다소나마 많이 좀 줄이시기를 바랍니다. 어, 앞으로도 이런 그 폭우라는 피해가 해마다 올 거라고 그렇게 많은 예상을 하고 있네요. 그 내년에도 비가 많이 올 거라고 그렇게 예상하기 때문에 앞으로는 우리 이런 비에 대해서는 사전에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서 피해를 최대한 줄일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오늘 숲마실 티비에서 어, 모집 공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오늘 공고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은 바로 산림형 예비사회적 기업입니다. 지금 현재 그 산림청 어, 한국임업진흥원에서 지금 현재 공지를 띄우고 있는데요. 이 예비사회적 기업은 사회적 기업을 가기 위한 일 차 관문이죠. 이 내용을 한번 보시고 해당되시는 분들은 어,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산림청에서는 산림형 예비사회적 기업 발굴 육성을 통해 지역사회의 산림 분야 서비스를 확충하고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함으로 인해서 지역사회의 통합과 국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자 산림형 예비사회적 기업 지정 및 사회적 기업 인증 추천을 위한 운영지침에 의해서 이천이십삼 년도 제이 차 산림형 예비사회적 기업 지정계획을 공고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일 차는 전번에 끝났습니다. 이번에가 이천이십삼 년도 이 차에 대한 지정계획 공고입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이 사회적 기업은 선진국으로 갈수록 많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도 이런 사회적 기업이 많이 활성화됨으로 인해서 취약계층을 많이 도우고 또 소득 재분배도 이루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겠죠. 그 다음에 그 일단은 이런 조건이 되어 있습니다. 지정 요건이 일단은 돼야 되지만 신청할 수 있고요. 지정 요건을 보면요. 조직 형태는 사회적 기업 육성법 제팔 조 및 같은 법 시행령 제팔 조에 따른 조직 형태를 갖춘 기업, 그 다음에 어, 사회적 목적의 실현을 위해서 조직의 주된 목적을 할 것으로 그렇게, 어, 명시하고 있습니다. 어, 제일 중요한 이제 취약계층에게 사회적 서비스 또는 일자리를 제공하거나 지역사회에 공헌함으로 인해서 지역 주민의 삶과 질을 높이는 등 사회적 목적의 실현을 조직의 주된 목적으로 할 것으로 그렇게 명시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접수 직전 월에 속하는 달의 재화나 서비스를 생산 판매하는 등 영업활동을 수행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어떤 사회적 기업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전에 어떤 어, 재화나 서비스를 이용하는 어떤 활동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전혀 활동이 없는 상태에서는 지정 요건이 될 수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것이죠. 그 다음에 배분 가능한 이윤을 사회적 목적으로 사용해야 됩니다. 사회적 기업 육성법 제팔 조에 따라서 상법에 따른 회사 등의 경우에는 회계 연도별로 발생한 배분 가능한 이윤의 삼분의 이 이상을 사회적 목적으로 위하여 사용한다는 내용이 정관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어, 법인 설립할 때 이 정관을 반드시 삼분의 일을 사회적 목적을 위하여서 사용한다는 것을 명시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 표준 정관은 어, 사회적 기업 여러 가지 그 기관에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 그 법인 설립할 때 또 여러 가지 그 지역의 그런 그 사회적 기업을 육성하는 기관들이 있습니다. 기관을 통해서 이런 자문을 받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노동관계법령 및 수행사업 관련 현행법 준수 및 교육이 있습니다. 어, 필수로 관련 교육 다섯 시간 이상 이수해야 되고요. 이것은 온라인으로도 가, 그 교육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근로기준법, 최저임금법 등 노동관계법령 및 직업안정법과 같은 그런 법률, 신청기업의 사업과 관련된 현행법을 위반하는 경우 다른 지정 요건을 충족하더라도 지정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노동관계법령을 굉장히 준수해야 된다. 그리고 교육 이수도 필수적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절차를 보면요. 어, 지정공고 접수, 어, 한국임업진흥원에서 어, 주관하죠. 그래서 사회적 기업 통합정보 시스템에서 온라인으로 접수를 받습니다. 어, 칠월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까지 받고요. 한국임업진흥원에서 어, 팔월 달에 서류 심사 및 보완 요청을 하게 되어 있고요. 현장 실사를 한국임업진흥원과 권역별 지원기관에서, 권역별 지원기관을 가선 지역마다 어떤 그 사회적 기업을 육성하는 기관이 각 지역마다 다 있습니다. 거기서 현장 실사를 하게 됐습니다. 팔월에서 구월까지. 그 다음 심사위원회 개최를 하게 되어 있죠. 심사위원회를 개최하게 되어 있고, 이것은 이제 구월 달에, 그 다음 지정 및 통보도 산림청에서 구월까지 그렇게 통보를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접수기간은 앞서 말씀드렸고요. 접수 방법은 이제 사회적 기업 통합 정보 시스템이라고 있습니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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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스이아이에스 오알 점 케이알이죠. 온라인으로 접수하게 되어 있고요. 제출 서류는 산림형 예비사회적 기업 지정 신청서, 요거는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예비사회적 기업 사업계획서, 사업자 등록증, 법인 등기부 등본, 유급 관련, 고용 관련 서류, 사회적 목적 실현 사실 확인 서류, 영업활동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 정관, 앞서 말씀드린 삼분의 이 이상을 사회에 환원한다는 그런 정관 내용, 그 다음 교수, 교육이수증, 이거는 온라인에도 신청해서 발급받을 수 있다. 그런 얘기죠. 이런 것을 전부 준비해서 바로 사회적 기업 정보, 통합정보 시스템에서 온라인 접수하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 산림형 예비사회적 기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어, 칠월 말까지 접수를 받습니다. 사회적 기업은 어, 선진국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어, 하나의 모델이 되는 것이죠. 선진국일수록 이 사회적 기업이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나라도 어, 선진국으로 가는 길목이 있기 때문에 이런 사회적 기업이 많이 활성화되어서 특히 산림 르네상스 시대를 맞이해서 산림형 예비 사회적 기업은 더욱 많은 어, 수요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임업들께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또 사회적 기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은 관심을 가지셔서 많은 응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숲마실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